화가 나네, 여러분들. 그래도 아빠 얘기 들으니까 하풀이 할 때는 바로 이 방이죠. 예? 아이씨.
철구 이상한 짓 함 이러는데 그 오빠가 언제 뭐 제대로 된 짓 한 거 있어?
아.
어, 지혜빠 왔어?
접어. 접어.
아, 이거 어떻게 보지?
제발 접어.
저 붙임머리 주아함 거기에서 나 이거 리본만 하고 바로 먹방할게.
제발 접으라고.
나 배고프다.
방송 접어. 뭐 처먹지 마. 굶어.
아, 씨!
굶으라고.
왜 오빠 방종했어? 오빠 뭐 했는데 방종했어? 오빠 벌써 방종했어?
뭐라는 거예요, 얘는. 여러분들 보세요.
아, 빨리 딴방 가!
아, 성질머리 보세요. 딴방가. 예? 이거 완전 저를 무시하는 행위네요.
아니, 죽어도 오빠 거 도방 안 할 거야. 언제는 도방하지 말라며, 어?
않습니다. 건빵부 열흘보다 건빵을 대우해주는 방송 바로 이점이 바로 조구 방송입니다. 씨발. 예? 저는 별풍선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건빵부 열흘보다 건빵을 대우해주는 방송 바로 이점이 바로 조구 방송입니다. 씨발.
철구스타 개원님께 상계 감사합니다.
아, 방풀하지 마세요. 고소하기 전에. 아, 원래 여러분들 절대 우리 처먹었어요. 저렇게 안 먹었습니다. 그냥 네 점 싸가지고 그냥 아가리 그냥 뭐 표정 구겨지든 말든 내 앞에서 자그작 아그작 아그작 씹어 먹는데 방송 켰다가 무에다가 한 점 한 점 써먹는 거 보세요. 와.
오빠, 그래서 오빠 원하는 게 뭔데? 오빠 원하는 게 뭐야?
원하는 거요? 방송 접으세요. 바로 로그아웃! 아, 역시 철구. 아, 역시 눈치 빠르죠? 강대 못하죠? 아, 역시 프로 방송인 딱 키보드 소리만 들으면 아, 저거 나 강퇴할란다. 키보드 소리만 들으면 아, 저거 나 강퇴한다.
미안한데 블랙도 아니에요. 강제퇴장, 아, 뭐야. 강제퇴장 아니에요. 블랙 먹였어요.
아, 본래 먹었는데 님 영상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새끼 안 당했네! 이 새끼 진짜 짜증나게.
아, 이 새끼라니요.
아, 나 진짜.
바로 그냥 고소가 아니라 그냥 영능 먹여드릴게요.
아.
감히 저한테 이 새끼라니요. 저는 지금 당신 씨부레 새끼?
씨부레 새끼, 씨. 존나
아, 이거 여러분들 신고하십시오. 와, 이 새끼 머리 스타일 뭔가요, 이거? 뭐 사무라인가요? 와, 저거 15년 전에 유행하던 바람머리 아니야, 바람.